광고에서 가장 많이 자랑하는 것들이 우리는 매트 폼의 두께를 엄청나게 두껍게 만들었다 자랑을 많이 합니다. 자동차 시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매트를 까는 것이고 어린이를 보호하는 매트가 아닌 거죠. 안전에는 하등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두꺼운 걸 깔면 깔수록 카시트는 이렇게 각도가 높아지게 되겠죠. 앞보기 카시트를 설치하던 뒤보기 카시트를 설치하던 두꺼운 폼 매트는 안전에 오히려 더 악영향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와차에서는 항상 이렇게 두께가 얇은 실리콘이라든지 우레탄, 고무 등의 얇은 소재 제품을 선택하라고 말씀드려왔습니다. 메이튼이라는 액세서리 브랜드에서 실리콘 소재로 풀 커버되는 자동차 시트 보호 매트를 만들었다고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 리뷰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웨더텍이라는 티피이로 된 보호 매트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잘라서 사용해도 된다라고 합니다. 카시트를 설치했을 때 얇은 매트가 들어간다면 뒤보기 각도에 영향을 주지 않고 견고한 설치를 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도 이 시트의 파손을 최대한 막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 제품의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녀 중에 뒤보기를 해야 하는 가정이 있는 경우에는 이 금액을 주고 구입할 가치는 있습니다. 자동차 시트 보호 기능이 충분히 풀 커버로 가능하니까요. 앞보기를 하더라도 자녀의 몸무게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눌러지는 무게는 더 커지겠죠. 그럴 때 이런 coverage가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가 어리든 많이 자랐던 간에 이렇게 얇게 만들어지고 레인지 커버가 넓게 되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실리콘 제품을 사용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 가정에서 주방에서 사용하는 식기들, 뭐 뒤집개라든지 뭐 어린이 식기, 그런 제품들이랑 동일한 소재가 여기에 적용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뭐 우레탄이라든지 고무 이런 부분들은 가격을 줄일 수는 있겠지만 이제 화학약품 냄새가 좀 나고, 그리고 입에다가 물고 빨고 했을 때, 그리고 공기에 날아다니는 그런 휘발성 물질에 대한 안전성, 이 실리콘이 훨씬 더 월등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보기를 했을 때에도 아이들 신발이 뒤꿈치 쪽으로 이제 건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이렇게 막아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모로 얇은 실리콘 소재의 카시트 설치에 대한 방해가 없고, 그리고 자동차 시트를 보호해주는 성능이 뛰어나다. 그리고 소재 자체로서의 안전성이 굉장히 좋다. 요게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메이튼의 카시트 보호 매트, 아이와차에서 부모님들께 권장합니다. 매트를 구입하실 거면 요런 제품을 구입하세요.